그리고 어, 수유의 양, 이제 요것도 어, 개개별로 보면은 보형물 있는 여성에도 더 적었다. 그래서 보형물이 있는 여성들의 포뮬러를 이제 보조적 수유를 또 하는, 병행하는 경우들이 좀 더 이제 많았던 퍼센티지 상으로 이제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유선염 같은 경우는 이제 수유를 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뭐 수술을 안 했다고 하더라도 수유를 하다가 보면은 유선염 증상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게 육 점 육 퍼센트 정도라고 이제 돼 있어요. 그게 보형물이 있는 경우에는 팔 점 몇 프로 정도로 조금 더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 라고 하는 거를 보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여성들은 사실은 의지가 있다 그러면은 수유에는 문제가 없다고 봐요. 그런데 보형물이 있는 여성에서는 모유수에서 조금 더 뒤떨어지는 점이 관찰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이게 이제 이 논문에서 핵심이에요. 근데 그게 수유 관련 부작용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 그런 거냐, 그건 또 좀 아닌 것 같은 게 그 퍼센트 차이가 너무 많지 않은 거죠. 보형물이 있다고 그래가지고서는 어, 너무너무 이제 이 수유를 못할 정도로 이제 부작용들이 극심해지더라. 그래서 나는 수유를 못하겠다라고 이렇게 그 조기에 종료했더라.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유방 실질 조직이 예, 수술을 하면서 뭔가 이제 손상을 받았기 때문에 수유를 못하는 거 아니냐. 자, 이런 생각 누구나 이제 먼저 하겠죠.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사실 가설일 뿐이에요. 그리고 보형물이 어디로 들어가느냐, 그 유선 조직을 통과해가지고, 그 만약에 유륜을 어, 통과해가지고서는, 유륜 절개를 해가지고서는, 어, 그러면 이제 유선 조직을 갖다가 헤집어야 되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수술을 한다 그러면 충분히 그럴 수가 있지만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겨드랑이 절개 또는 이제 근육 하 위치, 이중평면 위치 이런 게 워낙 많거든요. 이제 이렇게 이제 수술을 할 경우에는 또 밑선 절개라든가, 아, 그 경우에는 유방 실질 조직의 수술적 손상이 가해지기 굉장히 어렵죠. 보형물도 유방 실질 조직하고 아예 만나질 않으니까. 그래서 보형물이 유방 실질 조직하고 만나는 경우는 대부분 근육 위쪽으로 보형물이 가는 위치되면서 좀 더 극심하게는 이제 유륜 절개가 이제 되는 경우가 가장 많은 거죠. 이 보형물을 위치하는 공간이 어디냐, 그리고 절개가 어디냐, 이런 것들에 따라 가지고서는 그러면 수유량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까지 조사가 되느냐, 그렇게까지 디테일한 조사는 아직까지는 별로 없는 거죠. 자, 유선염에 대해서 잠깐 또 이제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모유 수유 중에 유선염이 발생하는 비율이 뭐 십일 내지 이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하는 논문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유선염 발생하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에, self-limiting이라고 그래서 그냥 냅두면 없어져요. 그래서 수유를, 근데 이제 에, 염증이라고 하는 거는 아픈 거잖아요. 이제 아프니까 수유를 빨리 에, 좀 조기에 종결시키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선염 자체는 건강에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단지 수술하는 이제, 에, 모유, 모유 수유를 하는 그 어머니의 입장에서는, 아, 아우, 나 이거 아파가지고서는 그냥 빨리 끝내고 싶어, 뭐 이런 생각이 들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의욕을 떨어뜨리게 하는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통증, 이게 이 그냥 원인 없이 뭐 다른 거 하나도 없고 그냥 아파, 이제 이런 경우, 아파가지고 나는 이제 수유 못하겠어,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 정도 여성이 수유 첫 주에 통증을 느낀다 그래요. 그리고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것 때문에 수유를 중단한다고 하는데, 보형물이 있으면은 이제 이런 현상이 더 심해지느냐, 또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에, 우리가 유방 보형물의 사용의 역사는 굉장히 긴 반면에 모유 수유와 이거를 관련해서, 어, 하는 조사는 굉장히 이제 부족하다라고 하는 거죠. 이, 어, 보형물 수술이 수유 능력을 감소시킬 수 있는 그 잠재성은 있다고 이제 보는데, 부작용의 위험은, 예, 결과로 봤을 때는 까놓고 말할 때 별로 높아지는 않더라. 이제 이런 걸로 이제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유 수유를 내가 하고 싶은데 이제 이거 못하게, 못하겠어, 뭐 양도 너무 적어, 이제 이런 경우가 있다 그러면 환자한테 뭐 동기를 부여한다든지, 뭐 사전에 유축기를 뭐 적극적으로 이용한다든지, 뭐 등등 여러 가지 카운셀링이 필요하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예, 캐나다 같은 경우는 워낙에 복지국가고 또 모성 뭐 이런 걸 굉장히 중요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결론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한국에서도 이제 사실 제가 환자분들을 접해보면은 모유 수유를 꼭 하고 싶어 하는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포뮬라를 애기 낳기 전서부터, 어, 생각하는 분들은 거의 없겠죠. 대부분 이제, 어, 애기를 낳고 난 다음에 막상 모유 수유를 이제 애기한테 물려보니까, 어, 상당히 이게 뭐 좀 생각한 것보다 뭐 또 쉽지 않고, 뭐 그 전혀 뭐 어려운 거 없이 그냥 쭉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겠지만은 안 그런 분들이 또 이제 있어요. 그런 경우는 포뮬라를 병용하기도 하고 또 조기에 그냥 모유수유를 종료하기도 하고 그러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보형물 수술을, 어, 한 환자들의 경우에 어, 심리적인 문제도 이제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그냥 여기서부터는 저의 그냥 추측이에요. 모유 수유를 하면은 가슴이 못생겨진다라고 하는 어떤 심리적인 강박들이 좀 있어요. 예, 그거는 사실적인 근거는 없어요. 수유를 하면은 가슴이 형편없이 처지고 이제 볼품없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보형물을 갖고 있는 여성들과 없는 여성들 비교를 해보면은, 음, 보형물을 갖고 있는 여성들은 자기 가슴에 대한 미용적인 관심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에요. 미용적 관심이 없는데 수술을 왜 하겠어요. 근데 유방보형 확대 수술을 하신 분들은 수유를 하고 난 다음에 내 가슴이 얼마나 볼품 없어질까, 이런 거에 대한 걱정들이나 공포들이 분명히 있을 거, 그거는 누구나 갖고 있지만, 어, 미용적인 관심이 많으신 그룹에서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더 많지 않을까. 뭐 저는 이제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의지가 조금 더 이제 부족해질 수 있다, 어, 라고 하는 점도 아마 이런 연구에서, 어, 하나 이제 팩터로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완전히 심리적인 문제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국에서는 에, 내가 애를 이제 이미 낳을 만큼 낳았고 더 이상 임신의 계획이 없고, 자, 이런 여성들에서 가슴이 처져 있고 이럴 때는 유륜으로 들어가지 않을 방법이 없어요. 그 유륜으로 수술을 해야만 가슴이 처진 거에 대해서 어떤 이제 끌어올린다거나 이제 에, 작전이 나오는데, 그냥 보형물 수술만 하는 경우, 내가 가슴이 너무 작아서 이때는 거의 겨드랑이나 밑주름선을 쓰거든요. 유륜을 쓰는 경우 많지 않아요. 그리고, 어, 대부분 가슴이 적은 분들은 음, 보형물의 어떤 티가 나는 거, 이물감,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들이 있기 때문에 이중평면, 근육 아래쪽으로 이제 보형물이 들어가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이십 대의 이제 여성들, 예, 결혼 전의 여성들, 출산 전의 여성들이 가슴 확대 수술, 이제 그 비율이 워낙 높아요. 그런 거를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한국의 경우에는 어, 보형물의 근육 아래쪽 이중평면으로 이제 이, 있는 경우, 이제 이런 경우가 많다고 할 때는 얘네들이 유선 조직을 파괴했을 가능성이 거의 없거든요. 심리적으로도 어, 모유수유를 하면서 이제 위축이 될 가능, 음, 필요는 이제 거의 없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오늘은 모유 수유와 보형물에 관한 이제 최신 논문이 있었는데 그걸 가지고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